안녕하세요. 짠토끼입니다. 일주일간 잘 지내셨겠죠? 저도 이제 조금 여유 시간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테스트도 해보고 또 천천히 작업도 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냈고요. 이제 주말에 좀 컨디션이 좋지 않아가지고 쉬려고 했는데 그 레진 재료를 제가 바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에 쓰던 거하고 아예 제형이 다른 걸 또 구매를 해가지고 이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명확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반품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몇 개 주문을 했는데 그냥 사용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값이 좀 올랐지만 그냥 예전에 쓰던 재료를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가 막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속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떻게 넣었을 때 두께에 따라서 온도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런 거랑 이제 레진 같은 경우도 이제 장단점 같은 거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기록도 해놓고, 또 이제 제가 속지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도 카운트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40장 속지 만드는데 1시간 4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처음 재단하는 거부터 해가지고 코팅하고 테두리까지 마무리하는 게 한 1시간 40분 정도, 40장 만드는데, 이것도 이제 혹시나 다음에 시간 배분을 하면서 제작을 해야 되니까 이제 기록을 한번 해봤답니다. 그리고 걱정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 아버지는 수술 잘 되셨어요. 그래서 회복 중이시고 다행히 깨끗하게 보이신다고 하세요. 하지만 이제 저도 라섹을 한 15년 전쯤 했었는데 수술 직후에는 정말 길 건너편의 동네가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막 혼란스러울 정도로 잘 보였었는데 이제 또 지나고 나니까 그 정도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조심하면서 아버지 이제 눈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분명히 이제 여름에 7월 달에 이제 대학병원 와가지고 검사를 다 했었단 말이죠. 그걸 왜 이렇게 언지를 전혀 안 해주셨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것저것 검사를 많이 했는데 왜 그런 검사들 속에서는 이렇게 백내장에 대한 게 나오지 않았는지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아빠가 눈이 그냥 괜찮다, 유지되고 있다, 이 말만 어떻게 또 믿어야 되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조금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자, 이번 주에는 둘째 주 예산 25만원 잡았고요. 총 지출은 12만 5,200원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출근길에 네일 강화제 샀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3,000원대가 아니고 4,500원이었더라고요. 이상하다 했는데 제가 가격표를 봤던 거는 그냥 네일 top coat 가격을 봤었고 실제로 구매한 건 강화제여가지고 요 금액이 조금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영수증이랑 다 확인했는데 4,500원이 맞았었고 출근길에는 쇼핑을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막 다다다다다 하고 그냥 막 뛰어나오니까요. 한번 또 배웠습니다. 10일은 무지출이었고 제가 수요일날 좀 레진 재료랑 구매를 하려고 예산을 여유 있게 넣었었는데 너무 주저되는 거예요. 사는 게 너무 고민스러워가지고 조금 미뤄서 구매를 했고 11일은 이제 택배 예약을 했어요. 택배 예약은 32,400원 이렇게 나왔고요. 목요일날 택배를 일괄 배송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날 또 다이소도 갔었는데 저희 집 그 가스레인지가 이게 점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무슨 문제가 있나, 당장 이제 저녁을 먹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요게 안 돼가지고 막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그 건전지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전지를 사기 위해서 다이소에 갔고 건전지는 2,000원이었는데 사이즈가 정말 막 이만한 사이즈더라고요. 엄청 큰 대왕 건전지. 그래서 그걸로 구매를 하고 이제 나머지 2,000원은 뭐 포장할 거 조금 더 추가로 샀습니다. 13일은 반값 택배 요청하신 분이 있어서 그거 아침 출근길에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고민하다가 주말에는 제가 꼭 테스트를 해봐야 됐기 때문에 레진 재료를 구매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만족스럽지가 않아서 요거는 이제 일부는 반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14일도 이제 퇴근하는 길에 택배를 좀 급하게 보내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제 집 앞에서 요거 택배 발송해드렸고요. 15일은 무지출로 집에서 이제 또 테스트하고 작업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잔액이 12만 4,800원이 남았고, 이제 동전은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저축을 해오고 있었는데 요거 관리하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왜냐하면 지금 제가 오프라인에서 결제하는 것보다 온라인 결제가 비중이 훨씬 더 많아요. 이제 제 주변에는 이렇게 집에 올라오는 길에 마트에서 뭔가 장 봐서 올 수 있는 환경이 그리 좋지도 않고, 제가 밖에서 뭐 외식을 한다거나 돈을 쓰는 일은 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쇼핑 비중이 조금 있다 보니까 요거 이제 카드값 결제하고 동전 남고 하는 거 요거 계산하는 게 조금 번거로움을 느꼈어요. 그래서 은행에 일주일 생활을 하고 이제 카드 지출이 있는 거를 계산을 한 다음에 은행에 입금을 시키고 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이제 카드 지출이 있는 거는 정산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넣어가지고 제가 입금을 시키고 있는데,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은행 입금하는 거는 적응이 돼서 전혀 이제 귀찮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더 편하고 선입금 처리해버리면 되니까 카드값이 나오는 날짜에도 그냥 똑같은 거예요. 현금 쓰는 거랑 똑같아요. 요청되는 금액이 없으니까. 요것도 하도 들고 다녔더니 이제 조금 후줄근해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봉투를 좀 바꾸거나 지갑을 좀 은행에 입금시키는 지갑을 따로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36주 저축하고 추가 저축은 11만 4천원 요렇게 할 거예요. 이제 이번에 하면 2주만 더 넣으면 돼요. 이 얘기인 즉슨 우리 2025년이 2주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으아, 시간이 진짜 빠르게 지나가요. 제가 이거 36주 저축 시작할 때 12월 마지막 주까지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시작이 된 건데, 이제 벌써 12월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다음번에는 폭발을 할 거고, 이제 뒤에 있는 큰 금액들은 오늘 모두 넣어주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 18,000원, 18,000원, 2,000원을 빼고 20,000원을 넣을게요. 달밤 저축은 이렇게 애정이 많이 가가지고 놓아주기가 너무나 아쉽답니다. 네, 여기 금액을 다 채우면 30,000원, 30,000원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달저축은 다 채웠네요. 그죠? 달저축 다 채웠다. 달저축은 끝났고, 밤저축에서 앞에 소액만 더 채우면 돼요. 1,000원, 3,000원, 4,000원만 더 채우면 다음에 폭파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아껴놨다가 다음에 폭파할게요.
그리고 호호저축에 저축을 해봐야지. 여러분 잉어빵 많이 사 드셨어요? 잉어빵, 잉어빵. 발음도 안 되지? 잉어빵 저는 올겨울에는 사 먹어보지 못했어요. 아쉽군. 어묵도 안 사 먹어봤어요. 여기에 4만원, 4만원, 4만원 저축을 해야겠다. 그리고 포뇨 저축을 못해가지고 여기도 좀 채울까 해요. 토토로는 제가 그때 2만원 했는데 포뇨도 이제 시작을 해야죠. 26,000원. 여기 우선 15,000원. 뭔가 더 확실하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여기에도 하트를 하나 더 칠할게요. 11,000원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세 군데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12월 셋째 주가 시작이 되었고 오늘은 17일입니다. 17일. 어제도 결제한 건 없고요. 지출이 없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다이소를 한번 가서 그거 사고 싶어서요. 이 스크래치 복권 긁으면 부스러기들이 나오는데 그걸 물티슈로 닦아내니까 좀 귀찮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청소기 그걸 이제 사려고 해요. 저번에 다이소 갔을 때 그거가 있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근데 버스 올 시간이 다 돼가지고 막 급하게 우선 사야 될 것만 보고 나오느라고 막 뛰었답니다. 요즘 왜 이렇게 뛰어다니지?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퇴근하면서 들려가지고 한번 보려고 해요. 5,000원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거랑 제가 이때까지 이제 예산을 속지에다가 요일별로 넣어놨었는데 이제 좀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50 사이즈 A8 그 속지이거든요, 사이즈는. 근데 요거 이 지갑 사이즈에 딱 맞더라고요. 근데 이 지갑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다니면 딱이겠다 해서 요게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이걸 만들면서 펀칭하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하나씩 다 위치 잡아가지고 펀칭을 따로 해야 되는데 요거 펀칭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펀칭을 안 했어요. 안 하고 그냥 요렇게 쑥 집어넣어가지고 요일별로 이렇게 예산 넣고 가지고 다니려고 합니다. 네. 또 이제 새로운 걸 또 가지고 다니려니까 기분이 좋아요. 제가 예전에 가지고 다녔던 거는 이제 요일마다 예산에서 이제 꺼내가지고 그 빨간 머리엔 그 지갑이 있어요. 천으로 된 지갑. 그것도 핸드메이드로 만들어 주신 걸 제가 예전에 구매를 했었는데 그거 계속 가지고 다니다가 이제 빨간색 행운의 지갑을 이렇게 마련을 했고요. 여기에 넣어가지고 다닐 거예요. 신나요. <laughs> 뭔가 변화가 생기니까. 우선 이번 주에 별다른 일정은 없고 주말에 드디어 또 이제 친구 만나는 약속이 있는데 원래 이제 그 미국에 가 있는 친구랑 항상 12월에 한 요 정도에 첫째 주나 둘째 주, 왜냐하면 요때는 호텔이 성수기니까 숙박 예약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한 첫째 주나 둘째 주에 미리 뭔가 연말 파티 요렇게 시간을 가졌었는데 친구 없고 이제 다른 친구랑 이날 그냥 만나서 밥을 먹기로 했었어요, 원래는. 근데 친구가 그 숙소 예약되어 있는 거를 누군가 이제 취소를 했었나 봐요. 그걸 그냥 인수 받아가지고 결제를 했다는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지 않고 그냥 급해서 우선 결제를 해버렸대요. 그래서 숙소 숙박을 할 수 있는데 같이 그냥 밥 먹고 편하게 쉬었으면 좋겠다고 자기가 비용 부담할 테니까 그냥 같이 놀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뭐 나야 고맙지. <laughs> 그래서 요날은 이제 또 식사 결제하는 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제가 또 부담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주말에는 좀 오래간만에 1박 2일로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현생도 물론 결제할 때는 현금으로 결제를 하지만 요런 계속 굴레처럼 갇혀 있었던 지금의 제작의 일상에서 잠시만 벗어나고 좀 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크리스마스 전에. 그리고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제 연달아서 이제 25일과 26일 이렇게 쉬려고 합니다. 연달아서 이틀 쉬고 또 이제 연말은 어떻게 되냐? 연말은 31일도 근무를 해야 돼요. 그래서 31일 날 이날 4시까지는 근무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1일은 이제 쉬고요. 2일 날 또 출근하고 3, 4 이렇게 해서 3일하고 4일은 우선 좀 휴가를 내놨어요. 제가 좀 이제 1월 달이 되면 1, 2, 3월 이렇게 3개월은 굉장히 많이 바쁩니다. 업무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바빠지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하기 전에 <laughs> 좀 잘 먹고 좀 쉬고, 그리고 만약에 혹시 뭐 주문 들어오면 간간히 주문 처리하고 또 제 계획도 세우고, 새해를 온몸으로 조금 여유 있게 느껴보려고 휴가를 미리 내놨어요. 그래서 저의 12월 일정은 이제 요렇게까지만, 여기에서 추가되는 일정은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12월 셋째 주에 예산을 짤 거고요. 12월 셋째 주도 예산을 25만원 이렇게 잡았었어요. 하나. 크리스마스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쉴 수 있고, 제가 미리 예고를 해드리자면 크리스마스 즈음 해가지고 이제 깜짝 이벤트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는 저도 지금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는데 아직 미정이긴 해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깜짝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뭐 24일이나 25일 뭐 둘 중에 한번 이벤트가 진행이 될 거고, 그때 그냥 갑자기 불시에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가급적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지만, 혹시 이제 약속도 없고 일정 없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뭐 데이트하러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 저처럼 이렇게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또 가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예산 짜고 저 화장하고 빨리 출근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출근하기 싫은 건가? 우선 어제는 일정 없이 지나갔고, 오늘은 제가 이제 다이소에 갈 거잖아요. 10,000원만 넣어줄 거예요. 어머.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는 지금 쇼핑을 하긴 해야 돼요. 30,000원.
잠깐만. 4천, 4천. 아이고, 오늘 택배비를 안 넣었어. 택배 가면서 택배 발송해야 돼요. <laughs> 정신없다. 2만원 더 넣어야 되겠네. 이제 목요일도 택배는 하나 보내야 될 것 같고, 목요일날 보내는 택배는 제가 이분한테 지인작부터 보내드려야 되는데 계속 못 보내고 있었던 택배예요. 그것도 오늘 마무리 포장을 한 다음에 그냥 보내드릴까 하다가 지금 더 챙겨드려야 될 게 있는데 아직 배송이 안 돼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분께서도 좋은 의도를 가지고 또 좋은 소식을 전해주실 거예요. <laughs> 계산기에 18만원, 18만원 맞죠? 계산을 지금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뭐가 중간에 뭔가 문제가 생겼는데 이게 맞아. 오늘 너무 정신없다, 그죠? <laughs> 금요일 같은 경우도 10,000원. 가급적 이제 주말에 지출이 많이 생길 거니까 평일에는 지출을 많이 안 하려고 해요. 토요일날 이제 어마어마한 것을 먹겠죠? 외식을 할 거니까 10만원. 뭘 먹을지 기대가 되는데 일요일도 아마도 또 외식을 하고 집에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친구들이 입이 고급이어가지고 한번 외식하면 진짜 토끼가 죽어납니다. 죽어나요. 우선 지금 이제 제가 이거 지금 속지 재활용 하는 거여서 이제 스토어에 들어가는 비용을 예비비 겸 해가지고 넣어놓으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요번에는 이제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고, 요번 예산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 친구를 쓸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 기분이 설레어요. 지금 이제 월요일은 지났으니까 요거 이제 안 쓰는 거는 뒤쪽으로 이렇게 넘기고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이거 이제 사용하고 남은 예산 집어넣고 요렇게 넣어서 들어가려고 하고, 이제 은행에 입금시킬 것도 제가 은행 항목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요거 따로 만들기가 귀찮아서 다음에 작업할 때 혹시 추가할 수 있으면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는 계속 쓸 것 같으니까 푸드 여기 항목을 고쳐놓죠 뭐.
카드 지출이 생기면 이제 카드 결제하고 그 금액 이제 여기에다 그냥 집어 넣어놓고 한 번에 요걸로 이제 입금을 시켜볼까 해요. 이렇게 해서 예산 정하기 끝났습니다. 포장해드리면서 제가 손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최대한 만들어서 드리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남는 시간에는 앉아서 구슬 깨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진주 클립을 이렇게 또 새로운 걸 만들어 봤거든요. 저번에 이제 택배 배송 다 나가고 나서 조금 시간 여유가 있길래 앉아서 이렇게 하나하나 구슬 깨기를 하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립을 만들었어요. 얘는 이렇게 컬러가 여러 가지예요. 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다 똑같지가 않아요. 다 조금씩 차이가 있고, 요거는 이제 요번에 또 발송하시는 분들한테 몇 개 넣어드릴 수 있는 건 좀 넣어드렸고, 요거는 이제 핑크인데 사실 제가 요 핑크색은 요것보다 컬러가 좀 더 연한 색을 산 건데 이런 게 왔어요. <laughs> 좀 진한 게 왔는데 처음에는 조금 안 어울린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자꾸 보다 보니까 또 이것도 매력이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개수도 좀 다르게 다 넣어봤고, 요 3개짜리도 만들어 봤어요. 근데 3개짜리도 또 예뻐 보이고, 그래서 이런 클립도 만들어서 제가 남는 시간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답니다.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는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원래 좀 영양가 있게 먹는 거를 잘 못해요. 그게 진짜 고민인데 원래는 이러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사 이쪽으로 오고 난 뒤에는 한번 집에 들어오고 나면 밖을 거의 안 나가고 못 나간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laughs> 다시 또 이제 내려서 가기가 힘들어가지고 집이 약간 좀 산 쪽에 있어가지고 나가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밖에서 뭐 잠깐씩 뭐 사 먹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만 이렇게 끼니를 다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기도 하고, 이제 현금생활 시작한 뒤부터는 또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또 장도 좀 덜 보게 되고, 그 뒤에 집에서 취미생활 한다고 막 심취해서 있다 보니까 이제 안 먹는 게 조금 습관이 돼가지고 거의 저녁만 한 끼 이런 식으로 집에 쉬고 있을 때는 먹고 있는데, 이러다가 진짜 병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정신 차리고 내년부터, 아니 당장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끼니를 조금씩이라도 나눠가지고 제때 잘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그래서 항상 12월 말과 1월 초가 될 때 계속해서 그걸 반복해서 읽어보고 잠깐 또 생각의 시간을 갖고 이렇게 하고 있는 글이 있는데, 그걸 좀 같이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렇게 천천히 읽어보시고 생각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부자 되어 만나요. 안녕.